유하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부캐 비숍 이백육십까지 키우면서 이용했던 사냥터 루트를 공유해드리려고 해요. 먼저 제 부캐가 아이템이랑 코강이 갖춰져 있는 상태여서 feather one kill, fountain one kill이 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. 자, 바로 가보시죠. 먼저 소멸의 여로 숨겨진 호숫가입니다. 이 층 좌우에 fountain 이 종을 설치하고 가운데에서만 왔다갔다 하는 빌드입니다. 다음은 추추 아일랜드 추르포레스트 깊은 곳입니다. 좌측 이 층에 에르다 fountain, 최상단에 fountain 포 엔젤 설치하고 우측 이 층에서 제자리 빅뱅 사냥입니다. 다음은 네헬렌 우승 접시의 거리 일입니다. 이 층 좌측에 fountain 포 엔젤, 우측에 에르다 fountain 설치하고 일 층에서 일자 사냥하는 빌드입니다. 다음은 아르카나 동굴 아랫길 깊디 깊은 곳입니다. 일 층 우측에 fountain 포 엔젤, 중간에 에르다 fountain 설치하고 이 층 좌측에서 제자리 빅뱅 사냥입니다. 다음은 모라스 그림자가 춤추는 곳 이입니다. 우측 이 층 계단에 fountain 포 엔젤 설치, 좌측 이 층에 에르다 fountain 설치하고 중앙에서 정리하는 빌드입니다. 빅뱅, 디바인 퍼니시먼트, 피스메이커, 제네시스 등을 활용해서 자유롭게 잡아주세요.
다음은 에스페라 거울빛에 물든 바다 육입니다. 좌측 삼 층에 파운틴 포 엔젤 설치, 우측 사 층에 에르다 fountain 설치하고 일 층에서 일자 사냥하는 빌드입니다. 다음은 셀라스 끝없이 추락하는 심해오입니다. 삼 층 좌측에 fountain 포 엔젤 설치, 우측에 에르다 fountain 설치하고 이 층에서 일자 사냥하는 빌드입니다. 다음은 문브릿지 공허의 파도 삼입니다. 삼 층 좌우에 fountain 이 종을 설치하고 이 층에서 일자 사냥하는 빌드입니다. 다음은 고통의 미궁 중심부위입니다. 중앙 삼 층에 fountain 포 엔젤 설치, 우측 이 층에 에르다 fountain 설치하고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서 빅뱅, 디퍼피메로 제자리 사냥하는 빌드입니다. 마지막으로 리맨 세 개가 끝나는 곳 일 다시 칠입니다. 우측 텔포존에 에르다 fountain 설치, 좌측 이 층에 fountain 포 엔젤 설치하고 중앙 이 층에서 제자리 빅뱅 사냥하는 빌드입니다. 자, 이렇게 아케일리버 지역 사냥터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직접 키워보고 소개해드리는 거니 믿고 따라하셔도 됩니다. 혹시나 더 좋은 사냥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흐흐, 그럼 뉴바.